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포형구티비의 포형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뭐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제가 오늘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나왔습니다. 제가 입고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리미티드 에디션 손흥민 축구화를 여러분들한테 공개하고자 합니다. 네, 이번 한정판은 아디다스가 손흥민 선수한테 경의를 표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와, 대박입니다. 뭐 메시나 지단 이런 선수들한테는 있었는데 아시아 최초로는 없었거든요. 아시아 최초로 손흥민 선수가 그거를 해냈습니다. 역시 대단합니다. 아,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은 손흥민 선수가 이피엘 득점왕 했지 않습니까? 와, 이때 전 세계가 깜짝 놀랐죠. 아시아 최초로 했습니다. 대박입니다. 여러분, 축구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보이십니까? 이걸 제가 영접했습니다. 와, 아직 택도 안 땄습니다. 뗄 필요가 없는 거죠. 이건 작품입니다. 작품. 축구화가 아닙니다. <laughs> 네, 여러분, 컬러가 정말 휘황찬란하죠. 아디다스가 이번 컬러를 서울의 도시 밤문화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와, 대단합니다. 그리고 요즘 또 친환경인 대세지 않습니까? 하, 이 소재도 정말 친환경적인 것을 감안해서 재활용 소재로 오십 퍼센트 이상 썼다고 합니다. 와, 대단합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장점인 스피드를 잘 구현하기 위해서 또 여러가지 또 소재를 또 입혔다고 합니다. 와, 대박입니다. 와, 보이시죠? 이건 거의 작, 작품입니다. 작품. 네. <laughs> 네. 아, 오늘 손흥민 축구화 잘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포형구티비의 포형구는 여러분들과 재밌게 소통하며 그리고 또 재밌는 것을 알려드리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포형구티비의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찰칵.